하나님은 신실하시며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또한 신실하며 변함이 없으며 말씀하신 바 그대로의 결과와 열매를 맺힙니다. 우리는 사탄과 사단의 일을 두려워하며 불안해하고 전전긍긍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심겨져서 자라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취하고 여러분의 심령에 심겨졌다면 여러분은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온 우주를 붙들고 계신데, 이제는 그 말씀의 실제와 능력이 내 안에 있고 내 입을 통해서 동일하게 선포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단순하게 아멘하고 그 말씀을 내 안에 간직하고 그 말씀을 담대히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할 때 원수마귀는 두려워하며 떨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 안에 심으셔서 우리를 통하여 더 많은 열매를 맺고 우리를 통하여 그 말씀의 영향력이 더욱더 확장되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능력 있고 신실한지를 신뢰하십시오. 우리 마음 안에 있고 우리 입술에 담아둔 말씀을 통해서 상황을 변화시키며 원수 마귀의 일을 멸하는 위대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멘. 7월 12일 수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으로 반응하십시오. 마가복음 4장 14절 15절입니다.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23절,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20절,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5절에는 예수님께서 영적인 교훈을 가르치시기 위해 사용하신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설명하시며 길가에 뿌려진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이해하지 못한 자들을 가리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곧 와서 그 마음에서 말씀을 도적질해 갑니다. 이는 사탄이 말씀을 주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에게 임할 때 사탄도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으로 예수님께 공개적으로 임했을 때 사탄도 그곳에 있었음을 기억하십시오. 마태복음 3장 17절에서 하나님은 하늘로부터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사탄도 그 즉시 예수님께 다가와 시험하여 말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마태복음 4장 3절. 사탄은 예수님께 임한 말씀에 도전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반응하셨습니다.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4절. 예수님은 사탄에게 성경을 다시 한번 확증하셨습니다. 당신의 삶과 미래를 위한 하나님의 영광이나 능력에 관한 말씀이 당신에게 임할 때 영으로 그 말씀을 받고 묵상을 통해 이를 심령 깊이 뿌리내리십시오. 사탄이 당신에게서 말씀을 훔치거나 빼앗는 것을 거절하십시오. 사탄은 시도할 것입니다. 그는 미사일처럼 당신에게 불화살을 던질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말씀으로 반응하십시오. 당신의 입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원수를 산산조각내고 마귀의 계획과 책략과 노력을 무력화시키는 성령의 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과 사탄이 하는 일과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말씀을 뿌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생명의 말씀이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안에 말씀을 심으심으로 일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필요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로 이끌어 주시고 말씀을 읽고자 하는 갈망과 열정을 주시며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말해낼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사탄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사탄의 중요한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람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도록 생각과 마음을 분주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이 심겨졌다고 하더라도 이 말씀이 깊이 뿌리를 내리며 계속해서 자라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사탄은 외부 환경과 우리 안에 감추어져 있는 모든 잘못된 태도와 연약함을 통해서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사람의 심령 안에 뿌리를 내리고 말씀을 따라 생각하며 말씀을 따라 말하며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삶으로 전진하기만 하면 그의 삶은 놀랍게 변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자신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변화시키고 그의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상황을 변화시킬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취하여 자기 것으로 삼은 사람을 통해서 마귀의 일들과 마귀의 세력과 왕국이 무너질 것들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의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지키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말씀에 대해서 겸손하고 온유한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항상 예 하고 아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심겨진 말씀, 우리가 붙잡은 말씀을 흔들 수 있는 많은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에베소서 6장에서는 불화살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죄나 오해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나 염려하는 것이나 세상의 것들을 부러워하고 시기하는 것이나 이 다양한 방법과 통로들을 통해서 우리의 말씀을 빼앗아가고자 할 때 이것을 굳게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매일매일 지속하는 인내의 자리에 서 있을 때 우리는 반드시 그 말씀의 실제와 능력과 결과들을 경험하게 되며 간증하게 될 것입니다. 사탄이 나에게서 말씀을 빼앗아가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단호하십시오. 요한계시록 12장에서는 자기가 증거하는 고백으로, 자기가 증거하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탄을 이겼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아멘으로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붙잡았다면 이것을 흔드는 것들에 대해서 단호하게 선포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원수 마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담대히 선포하셨듯이 이 속살거리는 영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이 거짓말하는 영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이 혼미케 하는 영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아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나의 공급자가 되시기에 나는 부족함이 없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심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를 낫게 하셨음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새 생명 가운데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고 있음을 알지 못하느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성령님의 능력 가운데 걷고 있음을 알지 못하느냐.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부어져 있음을 알지 못하느냐. 이전에 나는 죽었고 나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고 영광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심겨진 말씀을 빼앗고자 하는 이 모든 역사들에 대해서 성령의 검을 휘두르시고 여러분의 입의 검을 휘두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신 바 그대로의 실제와 변화와 능력과 열매들을 반드시 맺히며 그 신실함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30배, 60배, 100배의 말씀의 결과와 능력을 살아내는 걸음걸음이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지고 있으며 말씀을 올바르게 적용하여 나의 삶, 가정, 사역, 나와 관련된 모든 일에서 결과를 냅니다. 나는 믿음, 온유함, 기쁨으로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며 말씀은 내 안에 뿌리를 내려 말씀이 약속한 바를 열매 맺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지고 있으며 말씀을 올바르게 적용하여 나의 삶, 가정, 사역, 나와 관련된 모든 일에서 결과를 냅니다. 나는 믿음, 온유함, 기쁨으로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며 말씀은 내 안에 뿌리를 내려 말씀이 약속한 바를 열매 맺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하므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